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 다들 들어보셨죠? 저는 이 말을 조금 바꿔서 이렇게 생각해요. 마음이 선물이라면 말은 그 선물을 감싸는 포장지라고요. 아무리 값비싸고 좋은 선물을 준비해도 낡고 지저분한 포장지에 담아주면 받는 사람의 기분이 어떨까요? 아마 선물의 가치를 제대로 느끼기 어려울 거예요. 반대로 정성스럽게 포장된 선물을 받으면 그 안에 무엇이 들었든 선물을 준비한 사람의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지잖아요. 우리 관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특히 가족이나 연인처럼 가까운 사이일수록 내 마음을 알아주겠지 하는 생각에 말을 함부로 할 때가 많아요. 알아서 좀 해. 그것도 몰라. 됐어. 내가 할게. 이런 말들 무심코 툭툭 던지지만 듣는 사람에겐 비수처럼 꽂힐 수 있거든요. 사실 그 말의 진짜 속뜻은 내가 좀 더 신경 써줬으면 좋겠어. 이 부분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알려줄 수 있을까? 나를 좀 도와주면 안 될까? 같은 애정 어린 부탁일 수 있는데 말이죠. 한 번은 제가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는데 가족이 계속 뭔가를 물어보는 거예요. 저도 모르게 아, 좀 바쁘니까 이따가 얘기해 하고 짜증을 냈어요. 그러고 나서 뒤돌아보는데 가족의 서운한 표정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그 순간 정말 아차 싶었어요. 제 마음은 그게 아니었는데 제 말은 날카로운 칼이 되어 상처를 준 거죠. 그날 저녁에 제가 먼저 다가가서 사과했어요. 아까는 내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그랬어. 다 좀 도와주려고 했던 거지. 마음 써줘서 고마워. 이렇게 말했더니 금세 분위기가 풀리더라고요. 이처럼 같은 마음이라도 어떤 포장지에 담아 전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가 나타나요. 이것 좀 해라고 말하는 대신 바쁘지 않으면 이것 좀 도와줄 수 있을까? 라고 물어보고 왜 아직도 안 했어? 라고 다그치는 대신 혹시 무슨 어려운 일 있어? 같이 해볼까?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사소한 차이 같지만 이런 작은 변화가 우리 관계를 훨씬 더 따뜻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준답니다. 물론 매 순간 예쁜 말만 골라 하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. 하지만 우리가 선물을 고를 때 포장지까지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처럼 우리의 소중한 마음을 전할 때도 어떤 말로 포장할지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습관을 가져보면 어떨까요? 사랑해, 고마워, 미안해, 내 덕분이야. 이런 예쁜 포장지들은 아무리 많이 써도 절대 아깝지 않으니까요. 오늘부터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여러분의 진심을 예쁜 말로 포장해서 선물해보세요. 분명 여러분의 하루도 그리고 관계도 훨씬 더 행복해질 거예요. 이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은 어떤 말 포장지를 즐겨 사용하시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